어.
자, 한형원. <laughs> 안녕. <laughs> 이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과학영재학교 3학년이고 지금 수학 전공하고 있는 한형원이라고 합니다.
네. 선생님이 또 형원이를 오랫동안 봐오면서 정말 뭐 사교육을 전혀 받지 않은, 거의 사교육을 받지 않은 학생으로서 굉장히 많이 지켜봐왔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 조금 얘기 좀 해주세요.
저 뭐 초등학교 6학년 때 뭐 학원을 다녀보긴 했어요. 근데 그냥 그 다음부터는 혼자 이제 원서들 보면서 공부를 많이 했고, 그래서 혼자서 올림피아드도 그냥 이거저거 책에 많이 의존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네.
항상 그래서 책으로 공부하는 게 지금도 많이 익숙하고, 그리고 영재고 대비도 학원을 하나도 안 가보고 그냥 혼자 이런저런 책들 보면서 대비를 했었어요.
아, 음, 음. 아, 대단하다. 네네. 되게 신기했던 게 올림피아드는 대부분 학원을 다닌다고 들었거든요.
네,
저희 학교에서도 올림피아드는 전혀 준비해주지 않으니까 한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화학 올림피아드도 나갔잖아요.
네, 네, 네.
화학도 잘하고 수학도 잘하는데 그것도 뭐 준비 다른 사교육 전혀 받지 않았나요?
화학 올림피아드는 뭐 중학교 때는 일반화학 책 혼자 보면서 했었고, 그때 일반화학 책 재밌어가지고 혼자 계속 읽고 문제도 다 풀어보고 그랬었고, 고등학교 들어와서도 이제 고등부 화학을 했었는데, 그건 유기화학도 공부를 해야 돼서 네, 유기화학 책도 혼자 보면서 계속 공부를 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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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. 와, 너무, 아, 혼자 하는 건 좀 대단하긴 대단하다. 그리고 처음에, 선생님 기억에 이제 선생님 반에 들어와서 굉장히 많은 질문을 했어요. 맨날 선생님, 항상 뭔가, 계획했던 거 혹은 이런 탐구를 해보면 어떨까?
네,
연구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고 오곤 했었는데, 이제 선생님 생각하기에도 이제 화학도 잘하지만 수학이 굉장히 수학에 재능이 많은 것 같아서 추천을 해서 또 수학도 계속 하게 됐죠.
네, 네.
수학 쪽으로 많이 해서 논문도 쓰고 했는데 그런 논문을 쓰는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논문.
일단 저는 연구를 할 때, 수학 연구를 할 때 그냥 제가 직관적으로 딱 뭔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난 걸로 발전을 시켜 나갔어요.
음,
처음에 뭐 물리나 화학하고 관련된 점에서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했고, 그냥 수학을 공부하다가 아, 이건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아이디어를 얻기도 했는데, 일단 아이디어를 얻고 간단한 케이스 몇 개를 해보고 또 일반화시키고 그냥 그러면서 종이에 좀 정리해놓고 그걸 잘 모아서 정리를 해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뭔가 생각의 흐름이 논문으로 정리가 됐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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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재밌었어요, 그런 과정은?
네, 아주 재밌었죠.
근데 이렇게 논문 쓰고 하는 것도 사실 누군가한테 배우거나 책을 읽거나 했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, 그건 어때요?
네.
그것도 스스로 깨달았어요?
수학 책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냥 처음엔 대충 수학 책들 말투랑 비슷하게 글을 써봤고 뭐 여러 번 써보면서 좀 정리가 됐던 것 같아요.
아, 어, 응, 응. 음. 그리고 굉장히 우리 학교에서 많은 경험을 했잖아요.
네.
일단 우리 학교에서 경험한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 있어요?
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ISEF 대회에 참가했던 걸.
아, ISEF.
네.
아, 그 대회 후기도 그때 저 찍었죠?
네.
영상 찍었는데 케미은영에 이렇게 했는데 ISEF 대회에 나갔던 게 어떤 면에서 그렇게 인상적이었어요?
일단 국제 대회를 처음 나가본 거였고 뭔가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정말 스케일이 큰 대회에 나갔다라는 점이 되게 좋았고요.
음, 음,
그리고 무엇보다 지금까지 나와봤던 모든 대회들 중에서 수준이 제일 높고 또 같은 수학 분야에서 정말 수준 높은 연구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그런 면에서 뭐 온라인으로 해서 되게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가장 인상 깊었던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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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쌤 또 대한민국 인재상을 2학년 때 추천하게 됐고 했는데 물론 너무 칭찬할 만한 것이 많아서 선생님이 기꺼이 추천서를 써주긴 했는데 그때 2학년 때 어떻게 대한민국 인재상을 좀 지원하게 됐는지
네. 아유, 네. 저는 이제 17학번의 선배님들이 특히 이제 저랑 친했던 이제 장현성 선배님, 네.
어떤 아, 현성이? <laughs> 어,
제 현성이 형이 인재상 받는 걸 보면서 1학년 때, 아, 저도 저런 걸 받아볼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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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렇게 꿈을 가지고 또 이제 1학년 때 했던 대회들 몇 개가 잘 되면서 2학년 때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도전을 해봤는데 또 뽑아주셔서 이제 감사하게 됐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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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러면 대한민국 인재상에서 혹시 그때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 인터뷰에서 그런 걸 좀 공유하면 다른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 일단 인재상 뭐 서류 이거저거 접수를 하다가 최종적으로 선발 직전까지 가면 이제 11월 달, 11월 초 정도에 면접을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되게 심층 면접을 봤어요.
음, 음, 음,
그럴 때 일단 면접은 되게 편안한 분위기로 했었고, 어, 뭐 전반적으로 자기소개서에 뭐 썼던 내용들, 어떤 연구를 했는지, 그리고 뭐 이제 저는 수학 쪽이라고 뭔가 많이 써놨으니까 이제 뭐 일상생활 속에서 수학이 어디에 제일 많이 쓰이는 것 같냐 이런 것도 질문을 하셨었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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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어떤 인재상에서, 대한민국 인재상에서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 이어서 얘기해 주면 될 것 같아요.
네, 일단 인재상에서 그 어떤 공적이 제일 커서 인재상을 받게 될 것 같은지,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인재상을 받는다면 어떤 이유에서 받을 것 같은지 이런 식으로 질문하셔서 이제 스스로 어떤 면이 제일 자신 있는지 이런 걸 좀 답하게 질문하셨었고, 그리고 뭐 영재학교 교육의 장단점이 뭐가 있는지 그런 거를 얘기를 해보라는 질문도 하셨었고요.
어.
그리고 또 네,
그 질문에는 어떻게 대답했어요?
일단 장점은 더 심화된 내용들을 많이 배울 수 있다라고 답을 했던 것 같고 단점은 뭐라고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.
어, 음, 음, 음,
<laughs> 뭐 장점이 더 당연히 많았겠죠.
어, 어, 어. 그게 좀 많이 자유롭죠?
네, 네,
우리 학교는. 선택의 여지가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. 맞지?
네. 그리고 제가 올림피아드를 하다가 좀 그만두고 이거저거 논문 작성에 초점을 맞췄었는데 왜 올림피아드를 그만뒀는지 그런 것도 질문하셔서 이제 단순히 문제를 푸는 것보다 저는 직접 문제를 만들고 뭔가 연구하는 거를 미리 경험을 하고 싶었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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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음. 굉장히 대답을 잘했네. 어. <laughs> 한 KPF, 그치?
네.
카이스트 장학금에 선정된 거 너무 축하하고, <laughs> 축하하고, 그 다음에 왜 KPF에 지원하게 됐는지 간단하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카이스트에 간다는 게 뭐 AP도 많이 인정을 받고 이제 시스템이 비슷한 것도 있어서 그냥 제가 한과영에서 하던 공부랑 연구들 그런 걸 안정적으로 몇 년 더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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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대한민국 인재상 이제 준비는 얼마나 해야 되고 어떤 걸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받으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 말하고 싶은 것 후배들에게 주고 싶은 정보들을 마음껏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일단 인재상 준비라고 하는 게 사실 인재상 자체를 준비하는 거라기보다는 어떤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에서 연구를 계속하고 계속 도전을 해나가는 것 자체가 준비라고 할 수 있어요.
음,
기본적으로 특별히 인재상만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와 자기 분야에서 얼마나 두각을 나타냈는지 그거를 잘 어필하고 그러면 이제 상을 받는 거기 때문에 네, 학교 다니는 동안 여러 가지 기회들을 많이 잡고 최대한 활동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음,
뭐 후배님들 중에서 일단 3학년 때 지원을 하시는 경우에는 2학년 때 어린이 한 거 실적이 나올 텐데 어린이를 잘하면 실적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인재상 받는데 굉장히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그거 외에도 뭐 어린이만 하지 말고 이제 자기만의 뭔가 특징을 만들고 자기 스스로만의 연구를 만들어서 또 그런 걸 적극적으로 여러 대회에 나가고 또 논문으로 발표하고 네, 그런 활동을 하시면 되게 유리할 것 같고 2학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도 2학년 때 수상을 했고 그 저 위에도 이제 1년 위에 2년 위에 다 2학년 선배님들이 한 분씩 이제 받으셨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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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2학년 때 인재상을 받으셨는데 아무래도 3학년 때 지원하는 것보다 뭐 어린이도 없고 하니까 좀 시간도 빠듯하고 실적 만들기도 힘들긴 하지만 1학년 때부터 뭔가 자기의 꿈을 찾아서 여러 대회들 참가하고 또
음,
뭐 휴먼테크 논문 대상, 뭐 하나 사이언스 챌린지, 뭐 화학탐구 프론티어 페스티벌 그런 대회들도 있고 또 교내 논문지 같은 것도 있으니까 네, 여러 기회들 잘 잡아보신다면은 또 2학년 때도 지원해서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음, 음.
네, 아마 근데 2학년 때 받으려고 이제 준비를 하신다면은 좀 더 알차게 이런저런 경험들 많이 하실 수 있을 거고 뭐 2학년 때 못 받는다 하더라도 3학년 때는 아마 꼭 받을 수 있으실 테니까 네, 만약에 인재상을 받고 싶다 그러시면 처음부터 그냥 뭐 인재상도 받기 위해 준비를 하고 또 뭔가 스스로 하고 싶은 일들도 많이 한다 생각하고 네, 네, 그냥 많은 경험 쌓는다고 생각하시면은 결과들은 잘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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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최대한 많은 경험을, 경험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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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. 선생님이 또 놀랬던 게 삼성 휴먼테크도 상을 두 번이나 받았잖아요. 그죠?
<laughs> 네,
한 번 동상 받고, 한 번은 은상 받았나?
네, 네.
어, 은상 받았죠. 그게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케이스는 아니거든요. 그리고 1학년 때 그때 동상 받은 거였나?
1학년 때 은상.
1학년 때 은상.
네.
오, 대단한데. 그렇게 했었던 어떤 동기가 되었던 게 뭐 있을까요?
1학년 때는 그때는 그냥 제가 뭐 탄젠트 함수 그걸 보다가 뭔가 뭐 이거를 뭐 부등식하고 연관을 지어서 뭔가 성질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처음에 되게 간단한 걸로부터 시작을 하고 그때 이제 수학 선생님 찾아가면서 한 번 뵐 때마다 계속 제가 발전시켜서 여러 번 찾아뵙다 보니까 뭐 그때 1학년 2학기 때 뭔가 내볼 만한 대회가 없을까 생각을 했고 휴먼테크 있길래 이제 그냥 한번 해봤던 건데 뭔가 대회라는 거를 준비를 하고 언제까지 제출을 해야 된다 그런 일정이 걸려 있으니까 그거 맞춰서 또 좀 열심히 해봤고 또 뭔가 대회라는 게 있다는 게 그때 되게 원동력이 돼서 네, 단기간에 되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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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
그리고 휴먼테크라는 대회도 이제 논문 대회니까 그냥 제가 연구한 걸 논문으로 내면 되는 거라서 특별히 이제 대회만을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게 잘 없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그냥 연구를 하고 그 결과로 심사를 받는다는 면에서 되게 네, 좋은 대회였다고.
음. 하나의 경험과 기회로 삼았네.
네,
평소에 하는 거를 검증을 받는 거네요. 그쵸?
네,
그런 생각으로 임하니까 오히려 그런 활동들이 재밌었을 것 같아. 그치?
네,
아주 훌륭하게 잘했구나. <laughs>
네,
그러면 이제 뭐 자랑할 만한 거나 혹은 뭐지 대한민국 인재상 타고 나서 뭐가 좋았는지 어떤 호상이나 이런 건 있어요?
네.
그 궁금하다.
인재상 받으면은 장학금인가?
음.
한 <laughs> 200만 원 주시고요.
어, 장학금 있었구나.
네, 그 다음에 네, 여기 지금 인재상 시계를 갖고 왔는데 네,
어. 어, 네네.
좋네요.
네, 이렇게 되게 네, 기념이 될 만한 것도 주시고요.
네. 의미가 있겠네요. 야, 네네네.
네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활발하게 되지 못하는데 인재상 수상자분들끼리 서로 교류를 할 수 있는 장도 있고 또 온라인으로도 몇 번, 네, 저는 한 번밖에 참여를 못했는데 네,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모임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, 온라인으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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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만났어요? 음, 예, 예. 어, 그런 것도 추후 계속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고 이제 또 서로 또 배울 수 있는 새로운 장이 될 수 있겠다. 그치?
네.
네, 후배들과 친구들을 위해서 좋은 정보들 공유해줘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바이. <laughs> 안녕. 이거 동영상.